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우리 전공 그 영양교사 문제풀이반에 오셨죠? 네, 그래서 저는 문제풀이반 6주 동안 강의할 거고요. 제가 맡은 과목은 생애주기 영양학하고 이때 이제 오후에 수업하실 영양교육하고 영양판정. 네, 이렇게 6주 동안 문제풀이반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와 같이 이론반을 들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네, 그렇지 않으면 이제 이론을, 네, 뭐 다른 곳에서 하든지 뭐 혼자 하시고 이렇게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제 문제풀이반은 일단 전제가 있어요. 네, 이론을 내가 다 정리를 했다라는 전제로 문제를 푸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미 머릿속에 내가 이론을 다 알고 있다, 정리가 다 되어 있다. 근데 그거를 실제 문제를 봤을 때 그 문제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내가 아는 그 지식을, 네, 여기 어떻게 거기 이렇게 정리를 답으로 할 것인가, 그거를 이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말은 이렇게 했는데, 네, <laughs> 다르게 조금 얘기를 하면 아직은 내가 이론이 안 돼 있다 하더라도 이제 마지막 기회인 거예요. 그래서 문제풀이반을 하는 이유는요, 크게 한 세 가지 정도 있어요. 첫 번째는 지금 말씀드린 대로 내가 이론을 한번 쭉 정리를 했어요. 근데 그게 제대로 머릿속에 남아있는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우리 학원에 이제 문제 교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기출문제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기출문제를 넣은 이유는 사실은 기출이 되었다라는 거는 중요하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단순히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배우는 것보다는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대로 잘 짚고 가자라는 의미에서, 아, 이게 중요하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를 이렇게 냈었구나 라는 거를 이제 보면서 중요한 부분을 다시 한번 다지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아, 이 문제를 사실은 답을 내가 알기는 다 알겠는데 그 중에 뭔가를 하나의 답을 써야 되는데 단어 하나로 표현을 할 때 뭐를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답을 쓰는 것도 상당한 기술이 필요해요. 요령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제일 필요한 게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고 거기 의도에 맞게 답을 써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연습하시는 겁니다. 아, 근데 사실 그 의도는요, 숨겨놓지 않았어요. 문제 안에 다 있어요. 문제를 읽다 보면 그 안에 출제자의 의도, 요거를 좀 써라 라는 의도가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연습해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면서, 아, 요런 문제는 요런 답을 쓰라는 의도가 있는 거였구나를 연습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이론에서 정리한 내용들을 실제적으로 문제풀이 하면서 이제 그것을 우리가 시험장에서 답으로 쓰는.